오늘도 불륜 드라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사랑해요. 나는 어릴 때부터 남들보다 감각이 예민했어. 살에 닿는 공기, 옷깃이 스치는 느낌, 심지어 누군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까지도 온몸으로 느껴졌지. 처음엔 그게 특별한 건 줄 몰랐어. 그냥 다들 비슷한 거라고 생각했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됐어. 난 남들과 달랐어. 처음 키스를 했을 때 나는 거기서 끝나기가 싫었어. 상대는 내 얼굴을 감싸고 가볍게 입술만 부딪히다 떨어졌지만 나는 그게 너무 부족해서 속이 타들어가는 기분이었어. 그때 알았지. 난 더 원하고 있다는 걸. 남들은 사랑이 깊어지면 자연스럽게 욕망도 생긴다고 말하지만 난 달랐어. 사랑이 아니라도 그냥 눈빛 하나, 손끝 하나에 숨이 막히도록 타올랐어. 길을 가다 우연히 스치는 사람의 체온만으로도 밤새 뒤척였어. 연애를 해도 상대가 날 만족시키지 못하면 금방 질려버렸어. 남자들은 날 적당히 뜨거운 여자 정도로 착각했지만 문제는 난 적당히가 안 된다는 거야. 처음으로 제대로 나를 만족시켜준 남자는 한참 연상인 유부남이었어. 회사 팀장이었지. 키도 크고 몸도 좋았지만 결정적으로 여자 다루는 법을 알더라고. 그의 손길은 대충이란 게 없었어. 키스 하나에도 장단이 있었고 허리를 감싸는 팔 힘조차 나를 미치게 했어. 금요일 야근을 빌미로 둘만 남아 사무실에서 시작된 첫날 밤, 나는 그 순간이 끝나지 않길 바랐어. 이러면 안 돼. 그가 말했어. 그래, 그 말이 맞았겠지. 그런데도 손은 계속 내 허리를 쓸어내리고 있었어. 그럼 멈춰요. 난 일부러 더 숨을 헐떡이며 속삭였어. 그가 내 목덜미를 움켜쥐고 거칠게 입을 맞췄을 때 난 속으로 웃었어. 애초에 멈출 생각은 없었잖아. 그날 이후로 난 걷잡을 수 없이 변해갔어. 처음엔 팀장과 몰래 사무실에서만 했는데 점점 더 대담해졌어. 회식 자리에서도 주차장에서도 심지어 팀원들이 다 있는 회의실에서조차도 그의 손길이 날 스치면 온몸이 짜릿하게 타올랐어. 그런데 그거 알아? 사람이 한 사람으로 만족할 수 없는 순간이 와. 팀장이 아무리 능숙해도 결국엔 같은 패턴이 반복됐고 난 점점 다른 욕망이 꿈틀거리기 시작했어. 그때 내 레이더에 걸린 사람이 바로 신입이었어. 어린 남자의 특유의 어설프고 거친 손길, 내게 반해서 어쩔 줄 모르는 눈빛. 대리님, 저 사실 오래전부터 좋아했어요. 신입이 불쑥 고백했을 때 나는 피식 웃었어. 이 남자는 지금 자기 앞에 있는 여자가 얼마나 위험한지도 모르겠지. 어떻게 해줄 건데?
난 그에게 한 발 다가가면서 천천히 물었어. 그의 목젖이 떨렸어. 손끝이 바들바들 떨리면서도 내 허리를 감싸려는 그 조심스러운 손길이 너무 사랑스러웠어. 이제부터 난 이 신입을 가지고 놀 거야. 그날 이후로 신입은 내게서 벗어나지 못했어. 아니, 정확히 말하면 내가 그를 벗어나지 못하게 만들었지. 처음엔 순진했어. 사무실에서 우연히 스치는 손끝에 얼굴이 붉어지고 복사실에서 일부러 가까이 가면 숨이 가빠졌지. 내가 살짝 손목을 잡아주기만 해도 눈빛이 흔들리는 게 보였어. 그게 너무 귀여워서 더 장난을 치고 싶었어. 처음으로 둘이 단둘이 남게 된 건 야근이었어. 일부러 늦게까지 남아서 그 애가 퇴근을 못하게 만들었거든. 문서 정리를 핑계 삼아 한참을 붙들어 두다가 마침내 둘만 남은 사무실에서 조용히 물었어. 너 나 좋아하지? 그 애는 화들짝 놀라더니 말을 더듬었어. 아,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고. 그래. 난 느릿하게 웃으면서 그애 앞으로 한 발 다가섰어. 난 내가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 애의 귀끝까지 빨개졌어. 눈을 피하려고 고개를 돌리려 했지만 난 먼저 손을 뻗어 그의 턱을 붙잡았지. 그리고 천천히 얼굴을 가까이 했어. 대리님. 왜? 나 싫어. 그 애는 말없이 고개를 저었어. 아니라고. 절대 싫지 않다고. 그러면서도 뭔가를 고민하는 듯한 표정을 짓더니 결국 두 눈을 감았어. 마치 스스로에게 항복하는 것처럼. 그 순간 나는 확신했어. 이 애는 이제 내 거야. 그날 이후로 신입은 점점 더 나에게 중독되기 시작했어. 처음엔 몰래 사무실에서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얼굴이 빨개지더니 점점 더 대담해졌어. 내가 먼저 다가가지 않아도 스스로 핑계를 대며 나를 불러내곤 했지. 대리님, 잠깐 도와주실 수 있어요? 대리님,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점심시간에도 야근할 때도 심지어 다른 팀원들이 있는 자리에서도 그의 시선은 늘 나를 쫓고 있었어. 내가 일부러 짧은 치마를 입고 다리를 꼬면 그 애는 말을 하다가도 헛기침을 했고 내가 목을 살짝 젖히며 웃으면 눈을 피했어. 그런데 문제는 팀장이었어. 처음엔 몰랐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팀장이 내 행동을 눈치채기 시작한 거야. 회식 자리에서 신입이 내 옆에 앉으려고 하면 은근슬쩍 맞고 회의 시간에도 괜히 트집을 잡아서 신입을 혼내고. 그날 밤 팀장이 내게 전화를 걸었어. 우리 오랜만에 둘이 술이나 한잔할까? 나는 이미 이 게임의 흐름을 알고 있었어.
팀장은 내게서 신입을 떼어놓고 싶어 했어. 하지만 내가 그렇게 쉽게 움직일 것 같아? 팀장님이 사고 싶다면야야 마다할 이유는 없죠. 나는 일부러 장난스럽게 웃으며 대답했어. 술집에 도착하니 팀장은 이미 취한 얼굴이었어. 아니, 적어도 취한 척을 하고 있었겠지. 잔을 부딪히며 한두 잔 마시다가 그는 갑자기 내 손을 잡았어. 너 요즘 좀 위험해지고 있어. 어떤 면에서요? 그 녀석이랑 너무 가까워. 나는 천천히 미소 지으며 손을 빼냈어. 왜요? 질투 나세요? 팀장은 씁쓸하게 웃었어. 그리고는 나를 한동안 뚫어지게 바라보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 넌 그러다 다쳐. 다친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누구 때문에 다친다는 거야? 팀장의 경고는 나를 오히려 더 자극했어. 나는 술잔을 비우고는 천천히 몸을 기울였어. 팀장님이 다치게 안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날 밤 팀장은 다시 한번 나를 가졌어. 그런데 이상하게도 예전처럼 만족스럽지가 않았어. 그의 손길은 여전히 능숙했지만 나는 계속해서 신입의 얼굴이 떠올랐어. 신입의 거친 숨소리, 조심스러운 손길. 그러다 문득 깨달았어. 나는 점점 더 자극적인 걸 원하고 있었어. 그리고 이제 팀장도 신입도 나를 완벽히 만족시키진 못한다는 걸. 이제 다음은 누구를 탐해야 할까? 그날 이후로 나는 점점 더 대담해졌어. 아니, 솔직히 말하면 위험해지고 있었지. 신입과의 관계는 여전히 짜릿했어. 아무도 모르게 회사 계단에서, 복사실에서, 때로는 주차장에서까지 짧게라도 스치고 지나가는 순간들이 계속 날 미치게 만들었거든. 하지만 팀장의 눈길이 점점 더 날카로워지고 있었다는 게 문제였어. 그는 더 이상 예전처럼 나를 품어주지 않았어. 내가 신입을 가지고 노는 걸 뻔히 알면서도 막지도 않았어. 그냥 나를 가만히 바라보기만 했지. 그게 더 위험했어. 분명히 뭔가를 생각하고 있었거든. 그런데 내가 신입과 엮이면서 다른 사람의 눈길도 점점 느껴지기 시작했어. 특히 본부장. 회사에서 오십 대 후반의 중년 남자, 능력 있고 카리스마 있는 그 남자. 나는 처음부터 그를 주시하고 있었어. 그의 눈빛, 걸음걸이, 심지어 회의 중 무심코 다리를 꼬는 습관까지. 그런 남자들은 단순히 나이가 많은 게 문제가 아니야. 경험이 많고 여자 다루는 법을 너무 잘 안다는 게 문제지. 그리고 그는 이미 나를 눈여겨보고 있었어. 처음엔 가벼운 농담으로 시작했지.
회식 자리에서 요즘 너무 예쁘게 하고 다니는 거 아니야? 라며 건네는 말. 복도에서 스쳐 지나갈 때 느껴지는 시선. 문득 지나가다가 내 어깨에 손을 올리고는 가볍게 눌러주는 감촉. 그게 다 신호였어. 본부장은 절대 서두르지 않았어. 내가 먼저 다가오길 기다리고 있었지. 그리고 나는 그 기대를 저버릴 생각이 없었어. 그날 밤, 일부러 늦게까지 남아서 보고서를 정리하는 척했어. 팀원들은 다 퇴근했고 사무실은 텅 비어 있었어. 그런데 우연인 듯, 필연인 듯 본부장이 마지막까지 남아 있었지. 아직도 있어? 그가 다가오며 물었을 때 나는 얇은 블라우스를 일부러 정리하며 가볍게 웃었어. 네, 일이 좀 많아서요. 은밀도 좋지만 너무 무리하면 안 돼. 그의 시선이 내 목덜미를 훑었어. 나는 그걸 느끼고 있었어. 일부러 머리를 한쪽으로 넘기면서 가녀린 목선을 드러냈지. 괜찮아요. 전 강하니까요. 그 순간 그는 더 이상 참지 않았어. 그의 손이 내 허리를 감싸며 천천히 다가왔을 때 나는 일부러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갔어. 그의 숨소리가 바로 코앞에서 느껴졌어. 이거 위험한 거 알아? 그가 낮게 속삭였어. 어떤 면에서요? 내가 너를 원하면 넌 감당할 수 있을까? 그 말에 나는 속으로 웃었어. 감당할 수 있냐고? 나한테 그런 걸 묻다니. 본부장은 아직 나를 잘 몰라. 나는 감당하는 게 아니라 지배하는 쪽이었으니까. 팀장님도 날 감당 못 하셨는데요. 그 말에 본부장의 눈빛이 짙어졌어. 순간적으로 그의 손이 더 강하게 내 허리를 움켜쥐었고 나는 그 힘이 주는 짜릿한 전율을 온몸으로 느꼈어. 그럼 나랑 해볼래? 그가 그렇게 묻는 순간 나는 이미 답을 정해두고 있었어. 그날 밤 우리는 사무실 안에서 끝을 봤어. 아무도 없는 공간, 어둠 속에서 감각만으로 서로를 탐하는 느낌. 그런데 이상한 건 아무리 짜릿한 밤을 보내도 나는 점점 더 공허해지고 있었어. 신입, 팀장, 본부장. 이 세 명을 가지면서도 나는 여전히 뭔가가 부족했어. 아니, 이제는 더 강한 자극이 필요했어. 그리고 그 자극을 줄 사람이 나타났어. 회사 외부에서 만난 한 남자. 그는 내 이전 상대들과는 달랐어. 젊고 패기 넘치는 신입도 아니고 경험 많고 노련한 중년도 아니었어. 그는 위험한 남자였어. 그리고 나는 그 위험 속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기로 했어. 그 남자를 처음 본 건 호텔 바였어. 본부장과의 관계가 시작된 지 몇 주가 지났을 때였어.
그의 손길은 능숙했고 내게 원하는 걸 정확히 해줬지만 결국엔 똑같았어. 신입이든 팀장이든 본부장이든 결국엔 나를 원하면서도 동시에 두려워했어. 그러던 어느 날 본부장이 해외 출장을 가면서 며칠간 아무런 연락이 없었어. 심심해진 나는 평소와 다르게 혼자 호텔바에 갔어. 평범한 곳이 아니었지. 은밀하고 조용한 분위기, 서로의 신분을 묻지 않는 곳. 그런 곳에서는 내가 누구든 상관없었어. 그날 나는 검은색 실크 원피스를 입고 갔어. 몸에 딱 붙어서 라인이 그대로 드러나는 옷. 붉은 와인을 마시며 주변을 살피고 있는데 그 남자가 눈에 띄었어. 다른 남자들과는 확실히 달랐어. 깔끔한 정장, 날카로운 턱선, 그리고 무표정한 얼굴. 마치 세상에 아무런 감정도 없는 사람 같았어. 하지만 유일하게 그의 눈빛만은 생생했어. 짙고 어두운 눈빛. 한 번 빠지면 절대 헤어날 수 없을 것 같은 깊은 어둠. 내가 그를 쳐다보자 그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나를 봤어. 그 순간 심장이 두근거렸어. 단순한 흥분이 아니었어. 짜릿하면서도 동시에 본능적으로 느껴지는 위험. 그런데 그런 위험이 난 좋았어. 그가 자리에서 일어나 내 쪽으로 걸어왔어. 가까이 다가오자 그의 향이 스쳤어. 흔한 남자 향수 냄새가 아니라 은은하면서도 강한 향. 혼자예요? 낮고 차가운 목소리. 감정이 섞이지 않은 말투. 나는 천천히 웃으며 와인잔을 돌렸어. 네. 당신도. 그는 대답하지 않았어. 그냥 내 맞은편에 앉아 바텐더에게 위스키를 주문했어. 우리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그저 술을 마시고 서로의 기척을 느꼈어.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침묵이 전혀 어색하지 않았어. 그러다 그가 다시 입을 열었어. 이곳엔 자주 오나요? 가끔요. 당신은? 나도 가끔. 그는 여전히 표정이 없었어. 하지만 그 눈빛만은 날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어. 마치 나를 꿰뚫어보는 것처럼. 당신, 위험한 사람 같네요. 내가 먼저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했어. 그는 눈썹을 살짝 올리더니 피식 웃었어. 하지만 그 웃음은 즐거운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섬뜩했어. 그쪽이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 이 남자는 나에 대해 뭘 알고 있는 거지? 무슨 뜻이에요?
나는 일부러 아무렇지 않은 척 웃었어. 그는 천천히 위스키를 한 모금 마셨고 나를 보며 낮게 속삭였어. 그냥 눈빛이 그래요. 무언가를 계속 찾고 있는 사람의 눈빛. 나는 순간 말이 막혔어. 이 남자는 달랐어. 다른 남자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휘둘릴 수 있었지만 이 남자는 아니었어. 오히려 나를 꿰뚫고 있었어. 그리고 그게 더 나를 미치게 만들었어. 그날 밤 나는 그 남자와 호텔룸으로 올라갔어. 문이 닫히자마자 그는 거칠게 나를 벽으로 밀었어. 숨을 쉴 틈도 없이 깊숙한 키스. 나는 거기에 녹아들었어. 아니, 빠져버렸어. 그의 손길은 여태까지 경험한 것과는 완전히 달랐어. 부드럽지만 거칠었고 계산적인 듯 하면서도 본능적이었어. 마치 나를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듯한 손길. 그 순간 나는 깨달았어. 이 남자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남자일지도 모른다고. 하지만 그래도 상관없었어. 아니, 오히려 더 원했어. 그 밤 이후로 나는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 그 밤 이후 난 완전히 새로운 세계에 빠져버렸어. 그 남자, 이름도, 직업도, 나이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그 남자는 지금까지 내가 만난 어떤 남자들과도 달랐어. 신입처럼 서툴지도 않았고, 팀장처럼 흔한 연애 감정을 섞지도 않았으며, 본부장처럼 자기가 우위에 있다고 착각하지도 않았어. 그는 그냥 본능적으로 나를 지배했어. 아침이 밝아올 무렵, 나는 침대에 엎드린 채 숨을 고르고 있었어. 방 안은 아직도 뜨거운 공기로 가득했지. 한쪽 팔로 베개를 끌어안은 채 몸을 돌렸을 때 그는 침대 맞은편에서 조용히 담배를 피우고 있었어. 처음으로 본 그의 맨몸. 넓은 어깨와 탄탄한 몸. 하지만 단순히 운동으로 다져진 게 아니라 실전에서 단련된 몸 같았어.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지. 이 남자는 위험한 세계에 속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이름은 안 물어봐. 그가 먼저 물었어. 나는 몸을 일으켜 시트를 가볍게 걸치며 웃었어. 굳이 알아야 하나요? 그는 피식 웃더니 담배를 문 채 내 쪽으로 몸을 기울였어. 보통은 먼저 묻던데. 난 보통 여자가 아니라서요. 그 말에 그의 눈빛이 짙어졌어. 마치 더 깊이 탐색하듯이 날 쳐다봤어. 나는 그 시선이 싫지 않았어. 아니, 오히려 더 빠져들고 있었어. 좋아. 그럼 나도 묻지 않을게. 그렇게 우리는 서로의 이름조차 알지 못한 채 두 번째 밤을 맞이했어. 그 이후로 나는 완전히 달라졌어. 신입, 팀장, 본부장.
웃기지도 않았어. 그들은 그냥 내 장난감에 불과했어. 내가 원할 때 가질 수 있었고, 내가 질리면 버리면 되는 존재들이었지. 하지만 그 남자는 달랐어. 나는 그를 쫓고 있었어. 우린 정해진 약속이 없었어. 연락처도 교환하지 않았고, 정기적으로 만나는 사이도 아니었어. 그저 우연히 혹은 필연적으로 같은 호텔바에서 마주치면 말없이 서로를 탐했어. 처음에는 단순한 욕망이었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점점 더 그에게 중독되고 있었어. 그를 만난 날이면 다른 남자들에게는 아무런 감흥도 느껴지지 않았어. 본부장이 허리에 손을 두르거나 신입이 몰래 내 손을 잡아도, 심지어 팀장이 다시 나를 소유하려고 다가와도 나는 아무런 느낌도 들지 않았어. 그 남자에게서 느낀 감각들이 너무 강렬했거든. 그런데 문제는 나는 그 남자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는 거야. 그를 만날 때마다 나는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꼈어. 그의 전화는 한 번도 울리지 않았고, 그는 절대 자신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 그리고 어느 날 나는 그가 한 무리의 남자들과 호텔 로비에서 마주치는 걸 봤어. 그들은 겉보기엔 평범한 수트 차림이었지만 나는 본능적으로 알았어. 저 남자들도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라고. 그 남자는 내게 눈짓을 하며 조용히 지나갔어. 마치 나를 모르는 사람처럼. 나는 그 장면이 이상하게 신경이 쓰였어. 그리고 다음 날 본부장이 내게 뜻밖의 질문을 던졌어. 너 요즘 누구 만나고 있냐? 나는 일부러 모르는 척 웃으며 대답했지. 왜요? 질투나요? 그런데 본부장의 표정이 달랐어. 장난스러운 눈빛이 아니라 진지하고 날카로운 표정. 조심해라. 너 요즘 이상한 사람하고 얽혀 있는 것 같아. 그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 그게 무슨 뜻이에요? 나는 일부러 태연하게 물었어. 본부장은 나를 한참 쳐다보더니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어. 넌 모르겠지만 내가 아는 정보로는 그 남자, 보통 인간이 아니야. 나는 애써 웃으며 와인을 마셨지만 속으로는 이미 온몸이 얼어붙고 있었어. 나는 알고 있었어. 처음부터 느끼고 있었어. 그 남자는 위험한 사람이었어. 그런데도 나는 그를 더 원하고 있었어. 본부장의 경고 이후에도 난 멈출 생각이 없었어. 아니, 오히려 더 깊이 빠져들었지. 그 남자를 마지막으로 본 건 비 오는 밤이었어. 호텔 바도 아니고 사무실도 아니었어. 완전히 예상치 못한 곳에서 아주 우연한 척 마주쳤어. 그날 난 친구와 함께 강남의 한 라운지 바에 있었어.
친구는 내게 요즘 너무 위험하게 논다고 타박했지만 나는 그냥 웃으며 술을 한 잔 더 들이켰지. 그런데 갑자기 등줄기가 싸늘해졌어. 낯선 시선이 느껴졌거든. 고개를 돌렸을 때 그는 바 구석에 앉아 있었어. 어두운 조명 아래서 위스키 잔을 흔들고 있었지. 여전히 무표정한 얼굴, 하지만 단숨에 나를 집어삼킬 것 같은 눈빛. 나는 친구에게 잠시 다녀오겠다고 말하고는 조용히 그에게 다가갔어. 여기서 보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는 잔을 내려놓고 천천히 날 올려다봤어. 나도. 그런데 그날의 그는 평소와 달랐어. 늘 조용하고 차가웠던 그가 그날따라 어딘가 날카롭고 초조해 보였거든. 무슨 일 있어요? 나는 장난스럽게 물었어. 그는 한동안 말이 없었어. 그러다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어. 넌 날 잊는 게 좋을 거야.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어. 무슨 뜻이에요? 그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다시 나를 바라봤어. 그리고 평소보다 더 낮고 깊은 목소리로 말했어. 넌 너무 깊이 들어왔어. 내가 원한 게 아니었는데. 나는 웃음을 잃었어. 그 순간 깨달았지. 이 남자는 나를 떠나려 한다는 걸. 그게 뭐 때문인지, 왜 그래야 하는지는 몰랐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어. 나는 그를 보내고 싶지 않았어. 난 상관없어요. 나는 단호하게 말했어. 위험하면 어때요? 난 이미. 그가 갑자기 내 손목을 세게 잡았어. 그리고 아주 조용히 하지만 강하게 말했어. 넌 몰라. 내가 어떤 인간인지. 그 손길은 여태까지와 달랐어. 욕망이 아니라 경고였어. 그때 직감했어. 이 남자는 지금 나를 보호하려고 하고 있다는 걸. 그게 무슨 뜻인지 묻기도 전에 그가 나지막이 덧붙였어. 날 찾지 마. 그리고 그는 그대로 일어나 내 앞에서 사라졌어. 나는 그를 쫓아 나가려고 했어. 하지만 이상하게도 몸이 움직이지 않았어. 아니, 움직일 수 없었어. 어떤 본능적인 두려움이 날 붙잡고 있었거든. 그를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그렇게 그는 사라졌고 난 한동안 멍하니 서 있었어. 그 후로 정말 그는 내 앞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 내가 다시 호텔바에 가도 그곳엔 없었어. 우리가 마주쳤던 그 장소들, 어디에도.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나는 술에 취해 그의 번호라도 찾아보려 했지만 우린 애초에 연락처조차 주고받지 않았었지. 그제야 깨달았어. 그 남자는 처음부터 나와 다른 세계에 속한 사람이었다는 걸. 그런데도 나는 여전히 그를 갈망하고 있었어.
잊을 수가 없었어. 아무리 새로운 남자를 만나봐도, 아무리 다른 사람과 밤을 보내봐도, 그의 손길, 그의 숨결, 그의 눈빛. 나는 여전히 그에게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어. 아니, 어쩌면 평생 그럴지도 몰라.